나왔다.
구이입니다.
아, 역시 고기군요.
뭐야 밑에? 아.
밑에는 당근 리조또입니다.
와우, 당근 리조또.
뭔가 셰프님의 그 명성에 맞게 딱 보기에도 되게 비주얼이 멋있다. 네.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거.
삼겹살이다.
홍피한 삼겹살이고요. 여기는 홍피한 이베리코 돼지 볼살이고요.
볼살이요?
네, 망고주 곁들여드렸습니다.
먹어볼까, 이거부터? 오, 완전 부드러워. 뭐야? 고기가 아닌데? 이 칼이 필요 없는데?
뭐야?
뭐야?
이거. 와우. 와.
아, 고기 어쩜 이렇게 부드러워?
진짜. 깜짝. 근데 보통 이렇게 갈비살로 스테이크는 만들지 않지 않아?
그러니까.
아!
왜? 왜?
푸아그라다.
진짜? 사이 껴있었던 거야? 갈빗살 안에 껴있었던 거야?
힘줄을 제거해 부드럽게 만든 푸아그라를 갈빗살에 말아 48시간 진공저온 조리한다. 당근 퓨레와 섞은 리소토 위에 braise된 갈빗살을 얹고 소스를 끼얹어 마무리. 깊은 풍미가 살아있는 푸아그라를 넣은 갈빗살.
푸아그라 잘 못 먹는데.
크림치즈를 바르듯이 푸아그라를 이렇게 고기에 발랐어. 어떤 맛일까? 나 푸아그라 잘 못 먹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나.
그래?
응, 진짜. 근데 푸아그라 때문에 고기가 엄청 더 부드러워지는 거 알아? 뭔가 이렇게 크림치즈처럼 정말로 소스가 막 묻어지면서
그냥 입에서 향이 맴돌긴 하는데 되게 기분 좋은 정도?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향이 은은하게 나고 좋다.
오래돼서 그런지 굉장히 부드러워. 한번 썰어볼까?
예.
약간 수육을 써는 느낌이야. 이게 한 몇 센치야 이게? 이렇게 양배추랑 같이. 맛있어. 뭐라고 해야 되지? 많이 먹어본 맛인데?
아, 그래?
씹는 것은 수육인데 먹었을 때 맛은 약간 족발 맛도 나. 그 양념 있잖아, 족발 양념.
약간 소세지 맛이 나는데?
그래?
겉은 바삭한데 안은 약간 수육 느낌?
그런 양념된 그런 훈제 느낌이 나.
그리고 이 옆에 있는 고기가 이베리코 그 지역에만 나는 그 돼지고기래.
스페인 이베리코 지방에서 자란 돼지의 볼살을 진공조리한 후 팬에서 살짝 익히고 감자와 함께 오븐에서 한 번 더 익히는 것이 포인트.
이거는 기름기가 거의 없는 것 같아. 약간 말린 듯한 그런 느낌?
맛있어? 너 프랑스 정통 요리 못 먹는다며. 그때 무슨 티벳 요리도 엄청 맛있다 그러고. 나 약간 은근 못 먹는 것 같아, 나. 어떡해?
맛있어.